근데 한 판만 일단 해보자. 해봐야지. 다 찐가?
あのジェットは俺の獲物だ。
응?
素早いだけならリスやウサギと同じだろう。
다시 마스. 아, 오멘 연막 너무 오랜만인데? 진짜 아싸비다 진짜. 돌리는 거.
カメラが
레전드로 좋아하네.
ここ注意して。
응? 나왔다. 아싸 개꿀.
メイン目と対目焚いて中おるかも。
ビー に敵を確認。
ビー に敵がいる。
근데?
敵残りいち名。
어, 나 잘하는데요? <laughs>
ワンシャオラ。
보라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? 에이에프케이요?
監視中。
아닌데? 응? 탈취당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, 이 소바다시가. 칼이 눌러.
パーフェクト。
나이스. 아니, 왜 이렇게 늦게 와, 제트? 던져? 아, 해변이 엄마 어떻게 치는지 모르는데.
A でキャリアダウン。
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아니, 진짜 나는. 아, 나이스.
最後の一人だ。スリッチ。
와, 제트 저거에 다 갔네, 가디언에.
B より。
リロード。
A でキャリアダウン。
아, 좀만 침착할걸. 어이, 나이스. 이거 요루 오른쪽에서 나오네. 뒤에서 나오던데?
最後の一人だ。
원미드 이거 B푸시 모르는데. 그래, 그래, 그래. 쟤 자꾸 B푸시 나오더라. 얘들아, 조금만 힘내자. 일, 일, 이 라운드 이기면. 색깔이 진짜 이거 씨 똥새끼. 빵색. 아, 알았는데. 아이고, 진짜 제트 자신감 얕대.
A でキャリアダウン。最後の一人だ。
모바일별로?
パーフェクト。
와, 제트 빨딱이다. 제트가 드론 플리즈. 드론 쓰고 가자. 진짜 우리 드론 두 개나 있어, 얘들아.
撃てな。
아, 이겨야지. 드론 나온다, 이거?
リロード。
아, 진짜 이거. 나온다. 아, 번. 진짜. 나이스. 아, 제트 차이 뒤져. 근데 상대 제트 개잘함.
最後の一人だ。B でキャリアダウン。
와, 제트.
그런 들. 야랄 났다 얄 라스비야. 좀 깨고 하자.
今日
상대 제트한테 kill 먹여주지 말고. 아 진짜. 아 제트. 그냥 반대 사이트 가자. 제트 피하자. 튀어나.
トリップワイヤーを切られた。
헉, 걸렸디? 죽어라. 아 진짜 완전 완패다 이거. 아 지랄이다 이거.
最後の一人だ。
와 제트야 이십이 킬이야 이 새끼. 지금 구 라운드인데
ジェットやってません相手の。
強いね、めっちゃな。
やるべきことをやれば問題は起きない。
말이 돼요 이게? 아 존나 세는데 이 새끼?
節約する。
もう一回 B 行きません？ワンチャン噛み合ったらチーターっす。
근데 딱 이제 B 갈라 하니까는 말이 되나?
オッケーオッケー。
아까도 mid 여기 올라 하니까 mid 냅다 대시 받고 온 거 기억 안 나? 핵 아님? 진짜. 아, 좀 바꿔 가면 안 되네? 아,
B でキャリアダウン。
이겠다. 아, 진짜 말이 되냐고요. 아니, 사이트마다는 모르겠는데, 아, 진짜, 씩 찍고 쏴. 아닌가? 이제 뒤돌아보고 왔는데? 아니, 존나 잘해, 씨. 말이 돼. 이십오 킬이라고요. 십 라운드에? 이 라운드 딴 게 더 대단한 것 같기도 하고, 사이퍼야, 이거. 어? 어, 소바야. 내, 내 총 줘. 어? 소바야. 야, 소바야! 아니, 씨. 나 얘 저한테 이 잠수다! 총! 개씨발. 아, 써.
ドローンを出す。スパイク確保。
最後の一人 だ。
와, 진짜 말이 되냐고.
アタック側スポーンでキャリ アダウン。
아니, 소바 새끼야. 내 이에스피는 아닌 듯. 아니, 씨, 이게 말이 되냐고요. 아, <laughs> 개짜증나네. 아니, 아니, 쟤한테 넣은 건 모르겠는데, 얘가 너무 잘해, 제트가.
前半 最 終ラウンド。
와, 저 뛰어온다니까, 저 새끼 봐봐.
最後の一人だ。
아니, 말이 돼, 개새끼야.
そその体をくれ。
저렇게 뛰어와서 잡는다고 말이 되냐고.
삼십 킬이야. 왼쪽, 왼쪽, 왼쪽.
敵残りいち名。
오이! 어어, 어, 뒤다. 숨어, 숨어, 숨어. 조금만 더 튀어. Nice.
フラッシュ。
헉! 아이고. 에너미 칠?
やっぱジェットやってますよね、これ。
なんか頭しか入ってないもん。
普通にやってるっすよね。わかんないっすけど。
絶対やってますよ、これ。
말이 안 되긴 해. 어? 아닌가? 그냥 잘하는 애인가? 아, 부계정인가? 씨. 말이 안 되긴 해.
敵残りいち名。
어어, 연마, 연마. Nice. 아니, 이에스피가 아니라 그냥, 그냥 핵인 것 같아. 그 에임핵인 것 같아. 아, 에이에스피? 아, 그런가? 아, 진짜 저 팍 팩트야. 갑자기 냅다 대시 받고 와, 뒤에 와가지고 당당당 다 잡는 것. 아, 말이 안 되긴 해. 아, 걔가 치웠었어. 내가 에임핵이다. 개못핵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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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죽었네. 그 초반에 kill 많이 먹어가지고 자신감 있어가지고 그냥 대시 받고 나온 걸 수도. 아, 근데 너무 잘해. 병 느껴. 다시 병 느낄 만큼의 생각도 없었어, 그냥. Nice. 올라왔었구나. Nice.
敵残りいち名。
아, 아 어지러워. 아, 사십오 도 꺾였어, 방금 대가리. <laughs> Nice. Nice요. 근데 진짜 사이퍼님, 덫 뭐예요? <laughs> 진짜 덫 뭐예요? 소바야, 너도 나랑 같은 생각하고 있지? 와, 이걸 한 명 죽이고 와? Smoke 없는데? 아, X다. 탭을 해야지. 시티인가 보다. 뭐야, 저거? 분신이야? 삼십삼 킬이야, 제트. 근데 이게 삼십삼 킬이 언제 했었냐? 십 라운드 때. 총 십 라운드 때 했었어. 어?
中央でキャリアダウン。敵残りいち名。
어, 디퓨. 어, 씨, 존나 아픈데? 응?
スパイクを設置。
심리전이다, 이 자식아.
ナイス。
아이고.
次はドイツだ。
B サイト
アタック側スポーンでキャリアダウン。
アルティメット準備完了。ここだ。
敵残りいち名。
예? 개씨. 이거 핵 대놓고 쓰네, 저 이거. 아니, 씨. 저기 맞아요? 헤드를 한 방? 아, 이거 진짜 이거 월 샷.
最後の一人だ。
いや、やってるやってる、さすがにやってる、ごめんやわ。
아, 연마.
やば。
マッチポイント。
야, 아, 야, 그거도 못 이기겠냐? 이 아, 나 씨. 대놓고 쓰네, 이 개자식 이거. 와, 나 이거 진짜였어. 와, 나 핵 처음 만나봐. 잘 봐, 이게 핵이야, 이 지랄. 똑같냐. 이 개새끼. 삼십구 개 씨. 하늘에서 떨어지면 다라랑. 야, 이에스피랑 같이 쓰는 것 같은데? 에임 핵이랑? 내가 말했잖아, 에임 핵이라고. 아, 지금 병 느꼈다니까. 오케이, 핵도 이겨보겠어. 와! 야, 하, 아, 한 라운드만, 제트야. 제트 한 라운드만. 야! 씨, 존나 웃기네. 저러면서 다닌다고요? 아, 저 또 방지를 안 바꿔놨어. 나이스, 나이스해요. 아, 이겨보려고 했다. 와, 순간. 한번 다시 이겨볼게. 짜잔! 사십이 킬 제트. 그냥 갈기면 탑마다 헤드겠지. 어, 방금 못 봤어? 제트 이거 Q 쓰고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돌아오는 거? 야, 제트 또 시작이다. 제트 여기서 여길 죽였다. 미친 새끼다 저거. 나온다. 어?
スパイクを設置。
예? 방금 뭐 한 거예요? 와, 나 틱톡에서만 보던 핵을 처음 봐. 이에스피 있나? 너네는 진짜 핵 쓰는 친구.
左。
Sorry.
多分これ普通にチーターっす。
That's right.
私は
아, 미친 핵새끼. 야, 그래도 십이 점 얻었다. 야, 골드. 골드 지랄하는데. 야, 다섯 번 이겼어, 나 그래도. 이 새끼, 이 새끼 사십오 킬 중에 반이 사분의 일이 나거든? 다섯 번 이겼어. 와, kill 봐라. 이 중간에 신, 여, 이때 그래 갑자기 십 kill 못했다고. 어, 야, 초반에 kill 많이 해서 빨딱이구나 싶었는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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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잘하는데? 아니야, 아니야. 얘 핵이야. 아니야, 아니야. 착각하지 마. 착각하지 마. 핵이야. 아, 말이 안 됐어. 왜냐면은 나중에 보면 알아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왜, 왜 게임 안 해? 제트야. 봐주냐? 와, 봐주는 거 봐. 와. 어? 이거는 그냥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데? 응? 잘하는데? 나거든? 아유, 잘하는데 그냥? 그냥 겉멋이 있는 애 아니야? 근데 사십 몇 kill 말이 안 되긴 한데 Radiant일 수도 있잖아. Radiant인데 골드 부계 이런 걸 수도 있잖아. 봐봐, 이거 움직임 존나 신기하긴 하다, 야. 어? 잠시만. 보정됐지 않아, 방금? 고정이 아니라 보정. 봐, 보정된다, 보정, 보정. 어, 보정됐다, 보정된다. 아, 에이밍도 아니다. 봐봐, 보정되는 것 같은데? 어? 어, 뭐야, 방금? 뭐예요, 방금? 탄을 되게 못 잡았는데? 위에 대시 쓴 거 봤죠? 제트? 여기서, 어, 봐봐, 또 흔들리네? 어? 살짝 오른쪽으로 가긴 했는데 이 정도는 기본으로 하지 않나? mid로 확인하네? 어? 벗이랑 넣어서 다 걸려. 어? 이에스피도 있는 거야? 뭐야? 어? 어? 위치 알고 있는 건가 이거? 봐봐. 여기를 짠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. 봐봐, 정확히 찍고 쏜다. 그리고 바로 위에를 보네? 이것도 C. 어. 소바는 바로 가긴 했어. 저긴 찍고 있어. 야, 이 새끼야. 방금 뭐예요?
敵残りいち名。
아, 그냥 존나 잘하는 것 같아, 그냥. 근데 부계정이면 이렇게 할만해.
탄 튀는 게 조절이 된다고? 와, 씨, 이거 일 초 클러치 뭐예요? 막 이거 미드 냅다 대치 받고 쳐 나와가지고 그냥 부계면 부계 일반전 같이 하면은 이렇게 하긴 하지 않아?
敵残りいち名 A でキャリアダウン。
와, 겁나 지리네, 씨. 어? 탄 튀는데 이거 어떻게 가? 어? 탄 이렇게 튀는데. 여러분들 여기까지까지 긴가민가 하죠? 그래도 뭐 불멸 레디언트가 한 거 아닌가 싶죠? 나중에 보면 나와요. <laughs> 나중에 보면 말이 안 돼, 이거. 이거 이제 점점 애가 또 되거든요? 애가 아닌 것 같다고 이제 보면 돼. 이제 보면 돼. 와, 지린다, 씨발. 어, 걸렸죠? 이러고 죽을걸? 나한테? 이러고 죽고? 이 다음인가? 야, 씨. <laughs> 이거 뭐예요? <laughs> 이게 핵이 아니라고요? 진짜예요? 여러분들 다시 다시 한번 보세요. 다시 한번. 근데 마지막 뭐예요? 핵 잘못 쓴 거예요? 뭐 클릭 이슈야? 근데 그게 와! 이 자식 여기 쏘고 있는데 에임이 여기로 가. 전반전에 삼십 킬 했어. 와, 얘 봐라, 얘 봐라. 너희 새끼 빼박이다, 이 자식아. 근데 나 잡을 땐 왜 이래? 근데 오멘이 저거든요? 이거 왜 이래요? 얘 에임이 들켰구나. 너 에임이 어- 얼마나 못 쓰면 핵도 보정을 못 해주냐, 이 새끼. 이제 혼자 B로 오거든요? 일단 칼질을 하고 이제 갑자기 왜? 개! 이 새끼! 이 새끼 대놓고 썼네, 이 새끼. 이 새끼 대놓고 이 새끼. 이거 또라이네, 이거.
アタック側スポーンでキャリアダウン。
아, 이 새끼. 야, 쓸 거면 그래도 티 안 나게 쓰지. 너무 들켰다 생각해. 봐봐, 이거 점프 샷 한다니까, 이거. 나 억울하게 죽었어요. 어, 나봐, 나봐.
スパイク確保。
이거, 이거, 이거.
残りいち名エース。ババンババン。
야, 의심했던 내가 미안하다. 내가 미안해. 의심했던 내가 미안하다. 너 핵 맞다, 맞아. 아니, 저걸 저렇게 썼었구나. 몰랐다. 몰랐어, 나. 아, 그냥 얘. 아니, 이거는 진짜 에바잖아. 야, 이거 제트 쓰는 건 진짜 에바잖아. 이거는 진짜 제트야. 울- 울었니, 혹시?
아이고. 아, 존나 웃기네. 고감도 유저 아닌 진짜 선생님. 이것 좀 아니지. 뭐가 고감, 고감도 유저는 아니면 뭐예요 진짜. 이건 미친놈인데 그니까.
残りいち名。
이게 고감도. 아, 고감도라서 이렇게 하시는구나. 야, 나 고감도로 바꿔야겠다. 나 고감도 해야겠다. 고감도면 이렇게 돼요? 진짜? 어, 아닌데? 와. 와. 와, 어쩐지 씨발 난 보이지도 않았는데 죽더라, 개. 팀원, 야, 게임 쉽다. 게임이 이렇게 쉬운 거였냐? 우리 팀에 사십이 킬하는 제트가 있다? 야, 이건 진짜 너무했다. 너무 핵을 너무 힘이 졌다. 그냥 막 쏴도 그냥 다 맞으니까. 봐봐봐. 뭐야? 방금 뭐예요? 야, 카메라 깨준다. 지린다. 야, 방금 나 허공에다가 뭘, 왜 허공을 쏘지 싶었는데 카메라 깬 거임. 봤어요? 얘들아, 카메라는 이렇게 깨면 되는 거야? 그냥 확 하고 올리면 되는 거야? 이펙트가 나온다고? 지리냐? 와우! 대시 쓰고 해보지? 나온다. 야, 어쩐지 얘가 뚜벅뚜벅 걸어오는데 죽이더라고. 이거 내 시점 보여드릴까요? 느낌. 봐봐. 얘 오는 거 알았거든? <laughs> 나오는 거 알아서 에이씨, 에임 대고 있어야겠다 하는데? 자기들 재밌는 거 보네 진짜. 나 재밌어. 너무 좋아. 난 유튜브가 좋아. 개. 제트 개. 고맙다. 사십오 킬. 골드 삼. 데미지 헤드 함유 칠십삼 퍼센트. 케이디에이 사 점 사칠. 지린다 씨. 지린다. 케이디에이 사 점 사칠. 승률이 근데 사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? 와, 이 새끼 주작 존나 많이 했네. 세이지 할 때는 개같이 못하고 세, 제트 할 때만 개박살 냈네. 제트 케이디에이 삼 대 삼, 삼, 삼. 멋있게 빠밤 빠밤. 야, 야, 여긴 더 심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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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많이 봐준 거다. 많이 봐줬네. 여기 케이디에이 오 점 오야. 오십삼 킬에서 오십삼 킬 십 데스 이, 이 다이. 야, 개같이 못할 때는, 아, 얘기나 영 킬 뭐예요? 이거 영 킬 했네. 일부러 던졌네, 여긴 또. 개웃긴다, 근데 진짜. 뭔, 뭔 핵을 이렇게 쓰냐? 짱 신기해.